아, 오늘은 구속의 경륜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연구할 주제는 첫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지난 시간에 구속의 경륜 십오 회 어, 열다섯 번째는 성소의 정결과 재림운동이었는데요. 어, 하나님의 이 구속 사업에 있어서 이 쭉 이어지는 내용이니까 오늘도 연결시켜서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공언하면서 어, 세상의 향락과 부귀영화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교회와 신자들에게 윌리엄 밀러가 전하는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이 재림 기별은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생애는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이 윌리엄 밀러의 기별은 목사들로부터 일반 신도들에게까지 반대와 조소를 받아야만 하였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말씀을 연구한 사람들은 이 윌리엄 밀러의 기별을 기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천팔백사십사 년 봄에 주님께서 재림하신다는 기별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에 경각심을 주었고, 그리고 다니엘서의 예언들은 새로운 연구의 주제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기별은 어, 능력이 있었고, 이 기별을 받아들인 자들에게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는데요. 이 놀라운 변화가 초기 문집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이 기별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죄인들이 회개하고 울면서 용서를 구했으며 부정직하게 살아온 자들은 원상을 회복하기 위하여 애썼다. 부모들은 그들 자녀들의 구원을 위하여 예를 태웠다. 이 기회를 받아들인 자들은 그들의 개심하지 않는 친구들과 친척을 찾아가 그들이 이 엄숙한 기별에 굴복하고 인자의 오심을 위하여 준비하도록 탄원했다. 마음이 완고한 자들은 그 같은 증거와 감동적인 경고에도 굽히지 않았다. 이 영혼을 정결케 하는 사업은 사람들의 애정을 세속적인 사물에서 돌이켜 그들로 하여금 일찍이 없었던 헌신을 하게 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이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기쁨이 충만하였고 이제 그들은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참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영혼들은 자신들의 생애를 깊이 살피게 되었습니다. 부정직하게 살아온 자들은 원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하였고 부자들은 재물을 아끼지 아니하고 가난한 형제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기별을 전파하는 그 사업에 그 재물을 헌신하였습니다. 죄인들은 울면서 회개하였고 자녀들과 그리고 친구들과 이웃들의 구원을 위해서 탄원하였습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모든 사람들에게서 이와 같은 경험이 동일하게 나타났는데요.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체험하고 경험해야 할 일입니다. 더욱이 이 셋째 천사의 기별을 받은 재림 성도들에게는 필수적인 일인데요. 만약에 이와 같은 경험이 없다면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는 아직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에 관련된 증언의 말씀은 각 시대의 대쟁투 삼백칠십삼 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기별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말할 수 없는 소망으로 구주의 재림을 기다렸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날 것으로 기대했던 그 시간은 눈앞에 박도하였다. 그들은 매우 엄숙하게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하나님과 간격 없는 교통을 하면서 그들 앞에 놓인 광명한 미래로 마음이 평안하였다. 그 희망과 신뢰를 경험했던 사람들은 당시에 그 귀중한 기다림의 시간을 도무지 잊어버릴 수 없었다. 그날을 며칠 앞두고 그들은 대부분 세속적 사업을 거쳤다. 진실한 신자들은 마치 죽는 사람이 임종시에 몇 시간 동안 세상 사물을 초월하여 명상하는 것처럼 자기들의 마음속의 생각, 생각과 감정을 살펴보았다. 성천회복은 전혀 만들지 않았다. 그러나 구주를 영접할 준비가 되었다는 내적 증거의 필요성, 곧 그들의 심령의 순결을 나타내는 흰 옷, 그리스도의 속죄하시는 피로 죄에서 깨끗하게 된 품성을 가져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라는 증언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진심으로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자들은 죽음을 앞둔 사람들처럼 철저하게 자신을 살피고 회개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로 말미암아 성취될 사업으로서 주님께서 이미 계획하신 바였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나오는 세 천사들은 실제적인 하늘의 천사들이 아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업을 수행하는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관련된 증언의 말씀은 가려 뽑은 기별 이 권 삼백팔십칠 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요. 지나간 오십 년의 세월을 통해서 나는 경험을 얻을 수 있는 귀중한 기회들을 갖게 되었다. 나는 첫째와 둘째와 셋째 천사의 기별이 선포되는 경험을 맛볼 수 있었다. 천사들은 공중을 날면서 경고의 기별을 세상에 선포하는 것으로 표상되었으며 이 지구 역사의 마지막 날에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 기별들은 하늘나라의 우주와 일치하게 활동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표상하는 상징이므로 아무도 이런 천사들의 음성을 들은 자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세 천사의 기별은 예언이면서도 또한 이 기별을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이 경험해야 할 체험적인 기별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을, 기별은 반드시 경험해야, 경험해야 하는 기별인데요. 어, 첫째와 둘째 천사의 기별은, 음, 기별을 경험하지 못하면서, 어, 못한 자들은 반드시 그 기별을 받고 그것에 따라 사는 사람들로부터 이제 그 기별을, 어, 받아들여서 이 기별들을 어, 온전히 이제 깨닫고 어, 경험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마지막 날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이 백성들은 이 세천사의 기별로 구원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초기 문집 백팔십팔 페이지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첫째와 둘째 천사의 기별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그 기별을 받고 그것에 따라 사는 사람들로부터 그 기별들을 받아들여야 한다. 예수께서 거절을 당하신 것처럼 나는 우리의 기별들이 거절당해 온 것을 보았다. 제자들이 천하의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종들도 신실하고 담대하게 셋째 천사의 기별과 관련된 진리들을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자들을 경고하여 저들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기별들을 기꺼이 받아들이게 하거나 아니면 그 기별을 온전히 이해하도록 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천사의 기별은 반드시 경험을 요구하는 기별인데요. 아직까지 경험하지 못한 자들은 먼저 경험한 사람들로부터 그 체험이 무엇인지 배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첫째와 둘째와 이 셋째 천사는 오늘날 함께 공중을 날아가고 있는 것으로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사들인 첫째와 둘째와 셋째 천사의 경험은 오늘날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이 많은 재림 신자들이 첫째와 둘째 천사의 경험이 없이 셋째 천사의 기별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음에 증언의 말씀이 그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초기 문집 이백오십육 페이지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자들 중 많은 사람들이 그 전에 전했던 두 천사의 기별을 체험하지 못하였다. 사단은 그것을 알고 그의 악한 눈을 그들에게 돌려 저들을 넘어뜨리려 하였다. 그러나 셋째 천사는 저들을 지성소로 향하게 하였으며 과거의 기별들의 경험을 가진 자들은 그들에게 하늘 성소의 길을 가리켜 주었다.
많은 사람들이 세 천사의 기별 가운데 있는 완전한 진리의 연결을 보고 그 순서대로 즐거이 받아들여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 하늘 성소로 들어갔다. 이 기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다시 된다고 하였다. 이 기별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자들은 사단의 수많은 미혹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단은 첫째와 둘째 천사의 경험이 없는 자들을 미혹할 것이지만 이 두 천사의 기별의 경험자들은 오류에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라고 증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윌리엄 밀러가 전했던 첫째 천사의 기별은 천팔백사십사 년 봄, 이 봄에 주님께서 이 땅을 정결케 하시기 위하여 오신다는 기별이었습니다. 이 기별을 연구하고 확신하게 된 참된 그리스도인들의 생애는 모두가 동일한 경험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나는 주님 앞에 흠이 없는가? 회개하지 않는 죄는 없는가? 라고 하는 이 생각들로 이 모두의 마음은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울면서 회개하였고 마치 죽음을 앞둔 사람들처럼 자신들을 철저히 살피는 가운데 겸손히 하늘로 승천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가족과 친지와 친구들의 구원을 위해서 애태우는 형제 사랑으로 불탔습니다. 이와 같은 경험이 바로 첫째 천사의 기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경험들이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모든 재림, 선, 재림 신자들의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이와 같은 경험이 없이 죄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거나 죄 중에 살아가고 있다면 그는 아직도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인 것이 아닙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 철저한 회개의 경험이 첫째 천사의 기별로 말미암아 이루어져야 할 사업이었습니다.
모두는 첫째 천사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자신을 시험하고 확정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이와 같은 경험이 없다면 사단은 이들을 미혹하여 자신의 사업에 이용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노라고 하면서도 사단의 일을 하는 것은 가능한 일인데 참으로 이 얼마나 무서운 기만입니까? 초기 문집 이백삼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정해진 시간이 지나갔다. 주님의 나타나심을 기쁨으로 고대하던 자들은 용기를 잃고 슬픔에 잠겼고 예수의 오심을 사모하지는 않았으나 두려움 때문에 그 기별을 받아들였던 자들은 그가 기다리던 정한 때에 오시지 않자 모두 기뻐하였다라는 말씀입니다. 고대하던 시간에 주님은 오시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주께서 오심을 고대하던 자들의 실망은 참으로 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왜 주님께서 오시겠다고 하신 그 시간에 오시지 않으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초기 문집 이백삼십오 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쁨으로 그들의 주님을 기다리고 있음을 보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시험해 보시기로 작정하셨다. 그분은 예언적 기간을 계산하는 데 생긴 과오를 당신의 손으로 덮어두셨다. 그리하여 주님의 오심을 고대하고 있던 자들은 이 과오를 깨닫지 못하였으며 시기를 반대하는 최고의 학자들도 역시 그것을 들추어내지 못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낭망을 경험하도록 계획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낭망을 계획, 낭망을 하도록 계획을 하셨는지 그 이유가 아, 무엇인지 어, 아는 것은 참으로 유익하리라고 믿는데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는 재림기별은 시험하는 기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과 명목상의 신자들을 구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정한 시기가 지난 후에 이 백성들에게서는 크게 세 부류가 이제 형성이 되었는데요. 첫째 부류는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진심으로 믿고 준비한 사람들이었고, 이들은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정한 시간에 오시지 않으므로 큰 실망과 슬픔에 빠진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두 번째 부류는 주님께서 오신다는 이 기별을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마음에 기쁨이 없이 두려움 때문에 기별을 받아들인 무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마음속에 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정한 시간에 주님께서 오시지, 아, 오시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히려 되려 더 기뻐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류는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고 하는 이 기회를 정면으로 거절하는 이름만 가진 그리스도인들이었고, 이들은 정한 시기가 지나자 그 기회를 받아들임으로 실망에 빠진 무리들을 공공연하게 조롱하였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세 부류가 뚜렷이 구별되어 드러났는데요. 첫째와 이 둘째 부류의 사람들은 외관상으로는 아무런 차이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둘, 두 부류, 두 부류 모두 다 회개하는 경험과 자복이 있었지만 첫째 부류는 죄를 미워하고 진심으로 회개하고 자복하였지만 둘째 부류는 죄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죄의 결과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했기 때문에 회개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이 위선자들을 당신의 참 백성들과 구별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에 관련된 증언의 말씀은 초기문집 이백삼십오 페이지에 있는데요. 예수의 오심을 사모하지는 않았으나 두려움 때문에 그 기별을 받아들였던 자들은 그가 기다리던 정한 때에 오시지 않자 모두 기뻐하였다. 그들의 증언은 사람들의 마음을 끌지 못했고 생활을 정결케 하지 못하였다.
정한 때가 지나가자 그러한 사람들은 뚜렷이 구별되어 드러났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바이었다. 그들은 먼저 구주의 나타나심을 진정으로 사모한 자들이 슬퍼하고 실망하는 것을 보고 돌아서서 비웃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시험하여 시련의 때에 물러서고 돌아서는 자들을 골라내시는 것이 그분의 지혜임을 보았다라는 말씀인데요. 이 신실한 무리들은 정한 때가 지나가고 실망을 당했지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했습니다. 다니엘서에 나타난 이천삼백 주야에 대한 예언은 그 계산에 있어서 조금도 잘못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이천삼백 주야의 기산점이 되는 예루살렘의 중건령이 봄철이 아닌 가을이었다는 사실과, 그리고 유대인의 대속죄일이 천팔백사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이라는 사실을 새롭게 발견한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이제 예수님의 재림은 천팔백사십사 년 봄이 아니라 가을에 성취될 사건임을 분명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시금 용기를 얻고 재림 기별을 힘있게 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둘째 천사의 기별이 세상에 전파되기 위해서 준비된 것입니다. 윌리엄 밀러가 첫째 천사의 기별을 힘있게 전파하기 시작한 시기는 천팔백삼십삼 년 그가 속하고 있던 침례교회로부터 음, 설교를 할 수 있는 증명서를 받으면서부터 시작이 됐는데요. 천팔백삼십삼 년 이전부터 어, 첫째 천사의 기별은 전해지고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밀러의 개인적인 노력과 사업이었던 반면에 천팔백삼십삼 년부터는 그 기별이 교회적이고 그리고 조직적으로 전파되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윌리엄 밀러가 교회의 조직원인, 어, 교회의 조직적인 후원과, 어, 지원으로 첫째 천사의 기별을 전하게 되었을 때에는 이미 예수님의 재림은 십 년 앞으로 다가와 있었습니다.
십 년밖에 남아있지 않은 세상에 어떤 소망과 야망을 가질 것입니까? 그래서 이 기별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생애의 계획과 목적과 동기가 바뀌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은 사라지게 되었고 세상에 대한 야망은 없어졌습니다. 이제 십 년 후에는 세상이 끝이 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이들의 마음에는 재물에 대한 욕심도 권세에 대한 욕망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쾌락도 그들에게는 별로 매혹적인 것이 아니었고 세상 명예도 그들에게는 별로 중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유일한 관심사는 그날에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모든 사업과 경영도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세워졌고 삶의 목적은 오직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일이었습니다. 십 년 후에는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십 년 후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다는 기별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천사의 기별은 세상이 십 년밖에 남지 않았다는 기별이었습니다. 지금도 첫째 천사는 공중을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활은 그리스도의 재림이 십 년밖에 남지 않은 것처럼 계획하고 준비하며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첫째 천사의 기별을 받아들였습니까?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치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 말씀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는 것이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첫째 천사의 기별을 연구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둘째 천사의 기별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